안녕하세요. 망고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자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건 예시작이고요. 감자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일단 준비물 소개를 해드릴게요. 준비물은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주황색 물감, 노란색 물감, 갈색 물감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서클판 준비해주세요. 서클판과 치즈, 슬라이스 치즈 토핑, 그리고 서클 것, 그릇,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 병뚜껑, 사이다 병뚜껑으로 할 거고요. 그냥 그릇들도 다 됩니다. 그리고 뜯어 쓰는 고기 토핑 준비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거 조약, 감자, 이거 조약돌로 만들 거거든요. 이거는 옛날에 만들었던 이거는 감자 토핑, 통감자 토핑입니다. 되게 노릇노릇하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준비물 이거 조약돌이랑 핀셋, 그리고 여러 가지의 토핑들이 준비되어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서클판에 목공풀을 짜줍니다. 저는 미리 목공풀을 짜고 왔어요. 이렇게 목공풀을 짜주셨으면 물감들을 주황색 물감 먼저 넣을게요. 물감들을 넣어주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네, 그 다음에는 노란색 물감을 넣어줍니다. 노란색 물감을 다 써서 이렇게 섞어주면서 하는 것도 좋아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갈색 물감도 넣어줍니다. 갈색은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보기에 너무 뭐라 해야 되지? 탄 것처럼 보이고 코코아 같아요. 코코아. 아주 살짝 연하게 갈색이 보일까 보이지 않을까 라고 싶을 그런 색깔. 네, 이렇게 색깔을, 이 정도의 색깔이 나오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색깔을 다 섞어주셨으면은 조약돌을 넣어줍니다. 너무 많이는 넣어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한 5개 정도 넣을게요. 5개. 네, 이렇게 넣어주셨으면은 이걸 섞어줍니다.
이쑤시개를 다 써가지고 또 사야 돼요. 집에 이쑤시개가 있긴 한데 가져오기가 또 그래서. 네, 이렇게 대충 이 정도 섞어줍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은 토핑들, 치즈 슬라이스 토핑 넣어주세요. 슬라이스 토핑은 꼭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이거 넣고 싶어서 넣는 거예요. 여러 가지 토핑들로 슬라이스 토핑을 넣는 겁니다. 여러 가지 토핑들도 넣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토핑들과 이렇게 슬라이스 토핑을 다 넣어주셨으면은 뜯어 쓰는 고기, 오야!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을 넣어줍니다. 뭐가 떨어졌어요, 물건이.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을 이렇게 뜯어서 핀세로 이렇게 뜯어줍니다. 핀세로 뜯어줘요. 네, 어머나, 어머나. 네, 이렇게 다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을 넣어주셨으면은 이제는 아주 깔끔하게 섞어줘요. 네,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은 이제는 여기 그릇에 넣어줍니다. 이게 조금 담기가 좀 조약돌이 너무 커서 저는 조약돌은 좀 작은 걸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너무 조약돌이 큰 걸로 골랐나 봐요. 원래 혹시 조약돌은 진짜 크니까 좀 작은 것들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감자탕이 완성되는데요. 그 위에다가 파슬리 가루나 그런 것들 하셔도 돼요. 이거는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걸 떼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이거 소개 안 나왔는데 고춧가루 토핑을 넣어줄게요. 준비물에 고춧가루 토핑도 들어갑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감자탕 완성! 네, 이렇게 해서 감자탕 완성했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여기까지 망고초코였습니다. 바이바이.